네, 대표님.
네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두잇부부의 사만다라고 합니다.
<laughs> 사만다님.
저희가 헤어지고 의논을 해봤는데요. 쇳불도 당김에 빼라고 저희 의욕 넘칠 때 계약하겠습니다.
아, 빼시겠습니까? 내일 다시 오셔서 계약하시고 가실 거예요?
아, 이거를 만나야 되는 거죠?
아무래도 사인해 주셔야 되니까.
아, 이게 사인이 또 있어야 되는구나.
네, 그쵸, 그쵸.
그렇다면 저희가 내일 가겠습니다.
그러면 내일 오셔가지고 샘플도 뽑아버리죠. 그럼 제가 채찍을 한번 들어볼게요.
네.
<laughs> 아, 채찍 좋아.
좋습니다.
채찍을 원고를 보내주셔야 되는데 안 보내주신다 하면 제가 제주도도 한번 찾아가고.
너무 좋아요. <laughs> 너무 좋다.
자기야, 나 채찍에 맞고 싶어.
네, <laughs> 채찍에 맞고 싶다고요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건 밤에 해줄게. <laughs> 잠깐만요.
남편한테 허락을 좀 받고.
<laughs> 아무쪼록 너무 저희 좋은 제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조금 해이해져 있었던 이 글쓰기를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는 이 원동력이 됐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내일 12시에 기분 좋게 계약하러 가겠습니다, 대표님. 네, 멀리 못 나갑니다.
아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세계 일주 1년 동안 저희의 모습을 정말 좋게 봐주셨던 한 출판사 대표님의 제안으로 저희가 저희의 이름으로 책 한 권이 출간될 것 같습니다. 6개월 동안 멋진 작품 그려내서 여러분들께 책으로 다가갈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지금 바로 계약하러 가볼게요.
네.
가보시죠.
인세 15% 지급하는 대신 명시된 날짜를 지키지 못했다. 저희가 이제 10%. 저희의 목표는 조금 힘을 내서 빨리 좋은 결과를 얻자 하는 거라서.
저희 계약은 15%에서 0%로 변경을 하죠. 그래야지 <laughs> 열심히.
아, 너무 너무 좋다.
그 정도로 과감하게.
과감하게.
저희는 뭐 아, 농담이고.
머리를 지끈. <laughs> 책이 판매가 되면 이 5%를 모아서 아이들에게 기부를
아, 네. 기부하는 걸로.
너무
하겠습니다.
와,
그러니까
좋다.
좋다.
동의를 구해야 되지만,
너무 좋아요.
좋은 것
네.
네,
같아. 그것도 하고.
화이팅! 제가 평소에 그 아이패드로 이렇게 캐리커처 같은 거를 좀 그리는데 그런 걸로 우리 두 사람 얼굴 좀 그런 거 좀 넣어도 되나요?
네네. 저는 작가님의 생각을 존중을 해요. 근데 만약 이걸 했을 때 좀 비호감 될 것 같다 이런 거는 이제 과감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
과감하게, 과감하게 잘라주셔야죠. 예. 우리 채찍으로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 몽둥이로 바꿔달라고.
몽둥이. 제가 그거 잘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 그거 되게 잘하거든요.
네.
저는 내 첫 책이야 좀 뿌듯하게 언제든지 자랑할 수 있게.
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너무 감사해요. 좋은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감동이다.
악수하시고.
여기로 해주시면. 이게 아니, 이거구나. 이렇게. 잘 부탁드립니다.